내려가서 갖고 가자. 금방 큰 거.
우와!
<laughs> 지용이야, 잡아봐.
이것도 아니야. 바다가 잘 안 보인다. 뭐가 낀다?
가자.
응. 응? 아빠 얼굴에
아직 가에 나올 리가 있냐? 없지. 한번 더 당겨봐봐.
해봐.
일단 요 위에다가 내려 밑에다 놓고. 안 뜨겁지? 안 뜨겁지?
유토끼 알지?
응?
유토끼.
어디야? 여기 바로 앞에 한 마리 있었는데 도망갔거든요. 일단 가물치 낚시를 이 배스 장비로 하면은 가장 좋은 게 가벼움. 진짜 가볍죠. 배스 낚시 장비로 치면은 무거운 건데 가물치 낚시를 하는데 배스 장비를 쓰면 반대로 상당히 가볍습니다. 한 마리 따라왔어요. 와, 이놈 때리자마자 바로 도망가. <laughs> 지가 치자마자 도망가 버려. 아까 먹고 뛴 놈이. 안녕하세요, 수다쟁이 아저씨입니다. 아, 뭔 바람이 이렇게 저수지 상류에서 하류 제방 쪽으로 바람이 상당히 심하게 불고 있는데 오히려 시원하니 좋습니다. 낚시하기도 좋을 것 같고, 지난번에 아마 제 건너편에서 제가 어퍼컷을 3대 얻어맞고 결국 잡아내지 못하고 털리고 간 녀석이 있는데,
또, 그렇지.
와, 다 저런다 지금.
그놈을 한번 오늘 다시 만나볼까, 다시 도전하러 왔는데 물이 엄청 빠져버렸네요. 그래갖고 지금 또 땅이 돼버렸습니다. 땅이 돼버려갖고 오늘은 이쪽 뒤쪽 둠벙하고 이쪽은 별로 해봤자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원체 수심이 없어가지고. 아무튼 여기든 저기든 뒤져가지고 씨알 좋은 가물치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랙이 나가버렸어요. 릴이 망가져버렸어요. 지금 <laughs> 드랙이 깨져가지고 그냥 돌아가요. 잠가지질 않고. 아, 진짜 아버지 거 빌려와야겠네. 저 위로 올라가서 하는 게 낫겠어요. 경사가 너무 심해갖고.
와, 이게 빠지냐. 아, 가물치가 걸렸는데 가물치가 저한테 점프를 해와요. <laughs> 이렇게 되면 털리기가 십상이거든요. 완전히 깊이 먹지 않은 한. 야, 저기 한 마리가 깔짝깔짝 놀고 있길래. 야, 오늘은 진짜 물이 많이 빠지고 있는 나주에 있는 계곡 저수지에 와가지고, 여기가 본류가 있고 이 뒷둔벙이 있는데 뒷둔벙에서 한번 가물치 루어 낚시를 도전해 봤습니다. 도전은 했는데 졌습니다. <laughs> 열심히 한다고 진짜 열심히 했는데, 아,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아요, 가물치 낚시. 물이 보니까 여기가 수심이 제 허벅지 이 정도니까 한 60cm에서 좀 깊은 데는 한 메다 안짝 나올 것 같아요. 물이 굉장히 많이 빠져가지고 예민한데, 지금 시간이 정확하게 몇 시인지 모르겠지만은 입질이 그렇게 잘 올 수 있는 그런 시간대가 아닌 것 같습니다. 아, 아쉽네요. 아까 걸었던 녀석은 진짜 제가 우사인 볼트였으면은 모르겠어요. 또 제가 가물치 뛰어오는 것보다 더 빨리 뛰어갔으면, 이 줄이 가물치를 놓치는 이유가 가물치가 frog를 딱 물어가지고 입에 이렇게 걸렸을 때 이 줄이 팽팽하게 계속 당기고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가물치가 먼저 이 줄을 역전해 가지고 따라오면 그 중간에 애가 가만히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입에서 입을 열고 막 털어내요. 막 털어내면 줄이 팽팽하고 있을 때는 털어내도 털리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딸딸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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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지. 근데 줄이 먼저 와버리면, 줄보다 가물치가 먼저 와버리면은 이게 털리는 경우가 많아요. 진짜 많습니다. 거기다가 제가 대응을 정확하게 못 해가지고 뒤로 막 우사인 볼트처럼 튀어나갔으면 <laughs> 잡을 수 있었을 건데 그게 조금 아쉽고, 오늘은 이 캔모아에서 모자를 협찬해 줘 가지고 완전히 완전히 숨었습니다. <laughs> 완전히 숨어가지고 지금 갈증 나는 거 외에는 막 덥다 그런 건 잘 못 느끼겠는데 기운이 좀 빠지네요. 검은 옷 입고 위아래로 다 검은 옷 입고 아주 빛을 흡수하면서 낚시를 하니까 좀 지칩니다. 아휴, 이제 저는 철수하고 다음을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. 형님들 혹시 요런 번거지 모자 관심 있으시면은 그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 걸어 드릴 거니까 낚시로 쓰기에는 모자가 괜찮습니다. 제 기준에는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, 다만 주의할 점이 여기가 똑딱이거든요. 이게 이렇게 똑딱이에요. 똑딱이어 가지고 요것만 좀 주의하시면은 가성비 괜찮은 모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제 기준으로서. 아무튼 이런 모자도 있다는 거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찐이 완전 다 빠졌어. <laughs> 힘들어.